안녕하세요. 마더요가아쉬람 안내자 신상문입니다. 오늘은 요가수트라 이 장 십이 절로 돌아왔습니다. 오늘의 구절 역시 나의 마음을 괴롭히는 것에 대한 그 이유와 그 작용에 대하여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발음과 함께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발음 kleśamūlaḥ karmāśayo dṛṣṭādṛṣṭa-janmavedanīyaḥ. kleśamūlaḥ karmāśayo dṛṣṭādṛṣṭa-janmavedanīyaḥ. 마지막 kleśamūlaḥ karmāśayo dṛṣṭādṛṣṭa-janmavedanīyaḥ. 좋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의 구절 지워보고 또 쭉 이어가 볼까요? 자, kleśamūlaḥ. 여기서 우리 클레샤는 많이 보았죠. 번뇌 또는 마음을 괴롭히는 그러한 장애 요인들. 그리고 무라는 뭐죠? 무라는 뿌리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의 마음을 괴롭히는 그러한 뿌리라는 것들을 이어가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kleśamūlaḥ 땡땡 비사르가까지 써줬죠. kleśamūlaḥ karma karma 샤 요 항상 뒤쪽에 써줄 수 있겠죠. 이 까르마 처음에 쓰실 때 복잡하게 느껴질 수 있는 부분이 원래는 해당 자음 뒤인데 마 장음의 뒤에 붙어서 어, 여기에 써줬다가 지우고 아마 다시 써주는 경험들을 많이 하셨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dṛṣṭādṛṣṭa 보던, 보지 못하던. 자, 나에다가 모모르 이렇게 붙고요. 다음은 시, 다에다 장음, 다시 dṛṣṭā. 발음이 상당히 어렵죠. dṛṣṭādṛṣṭa 이런 식으로 발음을 해줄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은 잔마 베다니야 베 나 니 야하 삶에서 경험하게 될 것이다. 십이 절. 네, 좋습니다. 자, 발음도 빠르게 한번 이어가 볼까요? 영어 발음 K L E 클레 어, 우리 끌레샤가 없네요. 어, 샤 들어가야 되는데, 자, 이렇게 저는 끌레샤라고 분명 발음을 했지만 머릿속에서 우리 S를 빼먹었습니다. 말을 하면서 머리와 글이 함께 균형을 이루지 못하고 있습니다. Oh, no. <laughs> 자, 자, 우리 끌레샤 먼저 다시 써보면요. 끄에다가 레, 샤, 무, 라하 이렇게 써줄 수 있겠죠. 자, 나의 번뇌 그리고 뿌리라는 것. 다시 발음부터 이어가 보면 끌레샤 무 라하 까르마 까르 마 샤 요. 다음은 자, 드르 해서 모음 르, 다음은 아래 S 점 다시 라의 장음 드르시다 이런 식으로 써줄 수가 있겠죠. 아래 이렇게 점이 많은 거 지금 처음 보죠. 자, 다음은 잔마베다 잔마 베다 니 장음의 야하 해서 십이 이렇게 이어갈 수가 있겠습니다. 네, 항상 쓰고 첫 줄을 쓰면서 나의 오류를 한번 다시 봐주시고요. 다음에 다시 천천히 내가 틀린 부분이 없나 한번 살펴보신 후 이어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시 클레샤부터 나의 마음을 괴롭히는 장애 요인 끄에다가 라 써주고요. 다음은 몸, 에, 샤, 무니까요. 장음을 이렇게 뒤에 달아두시고요. 장음, 라하, 라, 땡땡, 위사르가 써줄 수 있겠죠. 클레샤, 무라하. 자, 쓰는 것도 다시 표기를 하면, 자, 항상 요 앞에 컵을 만들어주고 짝대기 빼먹지 않기. 끄, 레, 샤, 무 해서 이렇게 뒤쪽으로 항상 너무 아래쪽으로만 빼주지 않으면 되거든요. 이렇게 다섯 시 쪽으로 빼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라, 마지막 비사르가는 하 해서 이렇게 써줄 수가 있겠죠. 발음 또한 K, 엘, 글레, 샤. 다음은 무니까요. 우장음, 라하. 마지막에 H 점 써줄 수 있고요. 다음은 까르마 샤요겠죠. 자, 우리 까르마, 까르마 쓰는데 뒤에가 장음의 아예요. 그렇기 때문에 먼저 까를 써주고 다음은 마이지만 까르마 쓸 때 우리 르 여기 항상 자음 위에 올라가는 것만 봤는데 모음과 함께 겹쳐져 있는 자음이다 보니 여기 위에 올라가서 까, 르, 마의 자음까지 이렇게 짚어볼 수가 있겠습니다. 다시 이어서 써보고 난 다음에 볼게요. 까르마 샤요. 자, 샤, 요 해서 위에 머리가 비어져 있는 자음까지 치자름 써줄 수 있겠습니다. 까르마 샤요. 쓰는 방법 까, 르마이지만 쓰는 방법은 아래에 먼저 자음 다 써주고 마지막에 알 발음 써주기. 그래서 샤요 이렇게 해서 써줄 수가 있겠습니다. 좋아요. 자, 발음 까, 알 해서 까르, 마, 샤 위에 점이죠. 요 했는데 오는 모음에 오로 해서 요 됐고요. 다음은 dṛṣṭā dṛṣṭā. 발음이 참 어렵죠. 네, dṛṣṭā dṛṣṭā. 먼저 나를 써주고요. 다음은 모음인 르가 이렇게 C처럼 들어갔죠. 다음은 슈다 슈다 이렇게 혀를 말아 올려서 발음해 주셔야 되는데요. 자, 우리 쉬 뭐죠? 요 샤에 모음 A가 사라졌으니까 뒤쪽 없애주고요. 다음은 따, 따, 따 어떻게 발음을 했죠? 이렇게 얘는 말아서 다, 얘는 이렇게 C처럼 따, 따, 따 발음해서 장음까지 dṛṣṭā, dṛṣṭā 동일한 문구를 한번 더 써줘야겠죠. 자, 모음 르에다가 다시 S 쉬, 쉬, 쉬 붙여주고 다음 따 해서 dṛṣṭā dṛṣṭā 요 문구를 쓰실 때 많이 틀릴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나의 글씨에 유의해서 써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슈타 장음 다시 dṛṣṭā 구, 십, 십일, 이렇게 십이까지 해서 닫아주기. 자, dṛṣṭā 다시 발음 영어 발음 써보면 드르, 시, 따에다가 장음. 다음은 다시 dṛṣṭā가 발음이 되겠죠. 모음 르에 S 아래점 쉐, 그 다음 다시 말아서 따 이렇게 발음을 해서 dṛṣṭā. 원래는 dṛṣṭā 아드르슈타인데요. 에이에이가 합쳐져서 장음의 소리가 나게 됩니다. 그래서 dṛṣṭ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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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발음의 소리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 잔마베다니야하. 먼저 자음에 자를 써줄 수가 있겠죠. 자에다가 다음은 n만 써주면 나는 요건데 a 지워줬으니까 앞쪽만 써주고요. 잔마. 다음은 베다. 바에다가 모음인 에 들어갔고요. 다음은 다. 그리고 니야하. 우리 니 장음으로 이렇게 뒤쪽에 붙고 야 한 다음에 땡땡 비사르가까지 써줄 수 있겠죠. 자, 이렇게 닫아주겠습니다. 자, 쓰는 방법도 동일하게 자, 안, 마, 베에서 모음까지 다, 니, 야. 머리 닫아주기까지 십육. 다시 영어 발음을 써보면 잔, 마, 베, 다, 니에다가 장음, 야, H 이렇게 달아주면 이 장 십이 절의 문구가 완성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써줄 수가 있겠습니다. 글자 조금 어려운 게 있을까요? 어렵다면 처음에 까르마에서 혼돈이 조금 왔을 수 있습니다. 까를 쓰고 뒤에 르가 붙기 때문에 마 뒤에 쓰지 않고 여기 장음 뒤에 써줘야 하는 그 규율이 있었죠. 항상 R이라는 발음이 모음 뒤에 올 경우 다음 글자 상단이었죠. 다음 글자 상단에 위치하게 되었습니다. 어떻게 위치했었죠?
갈고리 모양으로 위치를 했지만 다음 글자 상단이기 때문에 요 마를 하나의 글자로 봐주셔야 하는 거예요. 자음은 항상 모음과 함께 뭉쳐있다 보니 까, 르마보다는 요쪽 뒤에 완성된 글자 상단에 붙여주는 것 유의하기. 네, 그리고 dṛṣṭā dṛṣṭā 요것도 이제 모음 르가 붙고 치찰음 샤, 여기 샤 같은 경우도 짚어본다면 우리 일 번의 경우 나인데 모음 르가 붙고요. 다음은 쉬 발음의 마지막에 따가 되겠죠. 해서 장음까지 이렇게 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느르 슈다 장음까지 이렇게. 자, 이것도 조금 풀면 바로 이해가 되겠죠? 자, 느라는 발음을 이렇게 써주면 자, 모음이 사라지겠죠? 다음은 모음인 르가 왔기 때문에 자, 이렇게 해서 르는 해당 글자 하단에 이렇게 C처럼 붙게 됩니다. 다음은 S점이죠. S점. 우리 S점도 항상 보았었는데요. 자, 요 샤, 샤, 샤. 자, 요 샤라는 글자에서 S 아래점만 남게 되니까요. 이렇게 없애준다고 하면 어디만 남는다? 여기 앞에 부분만 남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앞에 부분을 써주고 다음은 자, 우리 자음의 T 아래점인 요렇게 되어 있는 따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장음 붙죠? 아, 장음이기 때문에 자, 써줄 때는 이렇게 써주는 거예요. 뜨, 뜨, 뜨가 먼저 붙는 거고 다음에는 아, 장음. 어떤 문구의 뒤에 이렇게 한 줄 더 써주면은 장음의 아가 되겠죠. 그래서 요거를 총 취합해서 본다면 요 문구를 쓰고 D가 들어갔고 모음 르가 이렇게 붙어서 느르, 다음은 앞에 부분 끌어다 쓰니까 S점 느르실. 자, 그 다음 따 이지만 장음 붙어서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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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이런 식으로 해서 느르실 따 이렇게 발음해 줄 수가 있겠습니다. 빨리 붙이면 느르시다, 느르시다. 그래서 느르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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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르시다.
장음 살려서 dṛṣṭādṛṣṭa 이런 식으로 발음을 해 줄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의 구절도 한번 발음 빠르게 짚어본 후에 간략하게 뜻까지 나눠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발음 kleśamūlaḥ karmāśayo dṛṣṭādṛṣṭa-janmavedanīyaḥ. 또한 그 작용은 뿌리가 되어 나의 업의 흔적이 새겨지는 그릇에 담긴다. 그리고 그것은 현재의 삶에서든 아직 보이지 않는 미래의 삶에서든 경험될 것이다. kleśamūlaḥ karmāśayo dṛṣṭādṛṣṭa-janmavedanīyaḥ. 또한 그 작용은 뿌리가 되어 나의 업의 흔적이 새겨지는 그릇에 담기게 된다. 그리고 그것은 현재의 삶에서든 아직 보이지 않는 미래의 삶에서든 경험될 것이다. 마지막 kleśamūlaḥ karmāśayo dṛṣṭādṛṣṭa-janmavedanīyaḥ. 또한 그 작용은 뿌리가 되어 나의 업의 흔적이 새겨지는 그릇에 담긴다. 또한 그것은 현재의 삶에서든 아직 보이지 않는 미래의 삶에서든 경험될 것이다. 오늘의 요가수트라 이 장 십이 절 지난 구절들을 보아보면 우리 마음을 괴롭히는 요인들은 명상을 통해서 그 뿌리를 추적해가는 과정에 있었습니다. 지금 내가 겪는 이 괴로움, 어쩌면 아주 오래전에 새겨진 업의 결과일지 모릅니다. 나의 모든 행보들, 즉 선한 것이던 악한 것이던 나의 어떠한 행위들을 통해서 나타나는 그러한 결과들이 바로 그 나무와 열매로 이어지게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의 업이라는 그것을 저는 흔적이 새겨지는 그릇이다 라고 표현을 하였는데요. 나의 몸과 삶이 그릇이라고 한다면 나의 그릇이 깨지지 않도록, 그리고 그 흔적이 많아지지 않도록 나의 삶 속에서 선한 영향력으로 나의 삶에서 행동하는 것, 그리고 감정적으로 표현하는 것, 그리고 정신적으로 생각하는 것, 이 모든 것들이 조화롭게 균형을 이루며 나의 삶을 바라보는 시간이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의 이 장 십이 절을 마무리하며 오늘은 다짐 하나 하면서 마무리를 해볼까요? 오늘 나 또는 나의 주변인에게 선한 영향력을 만들어 보기. 네, 그럼 오늘의 구절도 너무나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마스테.